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 후아유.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버지, 저 또한 다윗과 같이 나의 평생에, 아니 과거에는 그렇게 살지 못하였지만 이제 남은 평생 동안 여호와의 집에 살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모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십니다. 네, 제가 주의 얼굴을 찾겠습니다. 그러나 이건 마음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으로 대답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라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그냥 시간 때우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강하고 담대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왜 강하고 담대하여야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는 것인가? 그만큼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나와 싸워 이겨내야 가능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다시 한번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결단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요즘 많이 시간이 부족하여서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많이 갖지 못하고 답답한 마음이 있는데 주님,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다시금 정하여 가장 중요하고 귀한 것을 놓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